뒤질 것 같은데 탈론. 람머스. 구른다. 난 구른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그거 해보고 싶은데 그거. 탑에 티모, 미드에 야쏘, 정글에 마이, 원딜에 베인 세우고 서폿에 블리츠. 충 다섯 명이 과연 게임을 이길 수 있을까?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난 블리츠 좋아하는데.
한번 보고 싶은데.
환영합니다.
진짜 충. 충 다섯 마리.
아, 깜짝아.
Q자 던져봐요. 무조건, 무조건 아파. 근데 플라스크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람머스 거겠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데마시아여,
연운 가도
초
영원하라.
되겠다.
남았습니다.
연우?
판테온 연운 투포 모르죠?
어.
존나 센데.
연은 투포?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그냥 Q, Q, 그 W, Q평 E 하면 죽어요. 연운 투포.
안 해봤어.
가정감.
항상,
일단 top은 질 거라고 예상함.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너라.
조심히 예상함.
야, 리산 어떻게 이겨? <laughs> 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방도 없고 일단 라인 푸시를 계속 밀 텐데, 그러면 티모는 이제 씨에스 먹다가 견제도 못하고 게임 지는 거죠. 로스마 하드리시죠. 블루 뺏기면 람머스는 할 거 없지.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그렇지, 쓰레쉬야 맞아 좀.
나의 아버지 폐하를 위하여.
그렇지. 탈론이 딜교하러 들어오면 이제 평큐 평큐로 계속 싸우면 되지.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킬각 보이네, 이래 킬각. 람머스가 먹고 있겠지? 스틸하고
감히 내
버블.
나이스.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이지레 튕겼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어, 안 죽었어. 아, 이-
내꺼. 아, 내건데. 아, <laughs> 내건데. 잡으러 갑니다.
나의 아버지 폐하를 위하여.
잡았다 이거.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내가 살릴게.
오! 각 나왔다. 먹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 나 노플이야?
저도 노플임. 딱 잡았으면 이득이지.
이지가 튕긴 것 같아. 이제 왔다. 소나 노점아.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이지는 뭐지? 나 왜 죽었지? 이러겠지? 람머스는 걔 말렸고. 일 레벨이네, 일 레벨. 탈론이 점화, 그, 스펠에 다 있으니까
점화 빠졌어. 너한테 점화 빠졌어.
이제 레드카정 뛰어봐야겠다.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다.
먹었으면 람머스가 이제 좀 이 렙이겠지? jungling은 못 돌 것 같은데. 잡골 먹고 있구나. 안녕. 레드 먹었네. 스마 안녕.
오늘은 삶을 마감하는 좋은 날이다.
가져갈게. 와드 했네. 탈론 안녕. 나랑 놀래?
바로 들어가도 이길걸?
일 대일도 이겨요 지금.
어.
힘 있는 저들을
존나 아파. 노플이야, 노플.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학살 중입니다. 살려준 척하고 똥꼬 찌르기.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미드는 끝났어요. 사실상 람머스도 끝났고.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뭐 먹지? 칼라브리를 먹을 수 있을까? 칼라브리가 너무 세가지고 과연 먹을 수 있을까? 먹었다. 이러면 사람이 욕심이 생기지.
<laughs> 이제 골렘 갈겠네.
작골까지 먹을 수 있을까?
골렘 갔다가
스마를 쓰면 체력이 차니까 먹을 수 있겠지? 이렇게 집 가면 용사가 나오겠지? 오 분 용사. 이제 탑만 부시러 가면 되겠구만. 어, 신발 좀 사시고.
나의 아버지 국왕폐하를 위하여.
아파.
미니언 오피!
아니요.
미니언!
아, 씨발, 제발, 형.
오! 솔킬? 티모가 리산드라 솔킬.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저런 일도 있구나.
와, 그 내 티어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탈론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죽었죠. 이러면 손해지. 람머스가 와도. 풀어주고 갔는데 죽으면 손해지.
삼백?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아, 나 씨에스 왜 이렇게 못 먹었지?
방관룬이니까.
나와.
제 여기서 바위게를 먹으면 육 렙이니까 top을 가면 되겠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갈게 이거. 라인이 밀리네. 리산드라 개망했는데? 일단 오 렙이고 오 렙이면 무조건 잡을 수 있는데.
아, 아, 나 궁을 못 눌렀어. 뭐 한 거지?
궁 안 찍었죠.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아,
다이브.
적을 쓰러뜨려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
타워 타워! 야 임마! 티모야 타워!
더블 킬.
<laughs> 여보세요 티모님? 타워 앞에서 그냥 때리고 있네 그냥. 이렇게 한번 던져줘야 재밌지? 즐겨 안 재줘 탈론. 어디 뭐 가야지 그거? 핑와? 핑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나의 아버지 국왕폐하를 위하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근데 람머스가 삼 킬이네. 리산드라 씨에스를 못 먹었네. 티모도 겁나 못 먹었네. 내가 씨에스가 이십세 개인데 탑라이너 씨에스가 이십세 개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미드 가면 캐리구만.
모든다.
이거 먹고 갈게요. 그냥 선 W하고 내가 이큐 하면 죽겠지? 엄청 살이네. 블루 같다 이거.
몰라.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라인 밀어봐 빨리.
날라갈까?
공 있으면 와도 되고. 일단 확실해야 돼. 안녕. 람머스 봐. 박아주고 이러면서 탈론을 보고 이러면 빠지고 Q 던지고 잡고. 어, 나 왜 죽어? 출혈로 죽었다.
아, 이거 안, 안 좋다.
포션 먹었는데. 아니 빠져, 빠져야지. 나 어디가. 형이 이길걸. 원콤으로 잡을 것 같은데. W.
아군을
그치.
나이스.
이길 것 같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욕심 반복하지 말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모르게 그만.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아, 출혈로 죽었어. 포션 먹었는데. 일부러 빠졌는데. 리산드라가 못하는구나 보니까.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질만하네. 티모한테 견제로 밀리고 있어. 이러고 이제 핑와 받고 이제 욕 먹으면 되겠다. 자, 펜타곤이 궁이 없고 일단 레드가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고. 리산드라는 집 갔겠지? 레드가 없고 여기 핑와 받고 람머스가 보이고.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탈론.
이큐? 우아래도 이길 것 같은데.
탈론.
큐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줘!
좀 더 강력한 상대를
살려줘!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만 살면 돼. <laughs> 버려. 탈론 쫓아오는데 이게 맵 리딩을 해서 길로 가서 여기 있으면 한번 오겠지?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일로 와봐. 와드 없어. 리산드라가 절로 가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탈론 top. Top 가도 될 것 같아.
그래 여기 여기 있어. 와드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있는 건데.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내려오나? 와드네. 어.
그냥 이걸 리산 잡자.
아, 살려줘. 그래, 빗나갔다. 도망가자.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와드라니까. 그니까 밑에 있지. 여기 핑와 못 보죠.
우리의 수호를 취할
리산드라 봐야 될걸?
적을 처치.
그치, 리산드라 보고 이제, 이제 잡고. 끝.
승진입니다.
핑 찍어주고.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판테온 집 갔다가 미드에 궁 쓰면 되겠구만. 잠깐만, 이게 연운이지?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싸워봐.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안되겠다. 어우씨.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기창 안 들어갔어. 탈론은 죽이러 가자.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안녕. 슬로우 걸어주고. 아래로 가겠지? 그냥 잡아요. 그냥 나 갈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귀찮아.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어시스트 안 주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시스트 들어왔다. 팀 안 들어왔어.
용 가자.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랜턴, 랜턴, 랜턴. 날 줘야지, 임마.
탑
타올게. 야, 타워, 야, 타워 안 깨졌어. 삼십, 삼십구 와. <laughs> 안 깨졌어.
포탑을
역시 센스가 없어, 팀이.
못 먹자.
아, 삼 데스야. 구육인데? 그니까 먹어요.
왜 아무도 안 먹지? 나 top 가야지 근데.
top 내가 가면 되죠. 팀 먹어 미드 보면 되겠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레드? 용 못 먹을 것 같은데?
저들을 지켜라.
가는 중.
얼른 올라와.
올라올라고. 안녕? 춤추자, 춤추자. 먹어요.
전장의 지배자.
좋아.
내가 케이디에 올려줄게. 십사 드만 아까
의지를 내릴 것이다.
몇 판, 저 승급전 일단 끝날 때까지는 할 것 같고,
부당
그 다음에 렌즈 사요. 탈론을 확실히 잡으려면 렌즈가 있어야 돼.
오케이.
아니, 구 레벨이 안 돼가지고 못 샀어. 탈론 또 오는데? 안녕?
우리는 다만 행운.
이길 것 같은데? 본진에. 어디로 가려고?
아, 존나. 왜 이렇게 불쌍해.
이길 것 같더라. 내 거 탱을 못 뚫네.
아, 길 안 간다.
데마시아의 영원.
탈론이 방관이 있는데 안 뚫려. 일단 정글에서 터졌으니까 답이 없어.
네 숨이 멈 안식을 취할 것이니.
근데 이렇게 유리한 상황인데 타워를 하나밖에 못 밀었네. 얼마나 싸운 거야? 이, 이거, 이거, 이거 오 분에 박았는데.
그냥 놀러 다닌 거지, 하도 왼주는.
삶을 마감
그거 먹어, 그래.
먹어요?
어.
오케이.
아이고, 아니.
Mid, mid.
좀 더 강력한 상대를 필요해.
쌍buff를 주러 왔네, 람머스가. 이길걸?
나의 앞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뛰어봐. 아,
올. 나 그러다 죽는다. 소나 궁 없잖아. 거리 주면 나 죽는다. 소나
도전이란 환영한
아우, 멀어.
타워 깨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전 쓰고 소나까지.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와중에 죽고. 포커싱이 남다르다 진짜.
형제 자매
들어, 뛰었고.
마방은 안 가도 되겠지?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딜템 가자, 딜템. 나는 히드라 성애자니까 히드라 가야겠다. 아, 또 렌즈 먹을 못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
<laughs> 쓰레쉬가 싸워도 이길걸? <laughs> 쓰레쉬가 싸워도 이길걸? 끌렸어. 평타. <laughs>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탈론 개고통. 미드 밀자. 이즈리얼 노플. 람머스 물어봐 이거. 안녕? 박아주고 이큐.
행하여 쓰러질
전설의
전설인데?
전설 같은 빵태형. 아주 좋아. 그냥 다이브 해도
쓰러뜨려라.
형님 먼저 더블 하는 게 좋은데 거리 되면.
W가 사거리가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데미지 봐.
이, 이제 피 빠지는 거 존나 귀엽네.
이거 깨라고. 리산드라 미아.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어시스트 주세요. <laughs> 어시스트.
키, 킬은, 킬은 제가 드릴 생각은,
이거, 이거 뭐 때려요, 때려요.
어, 어,
끌고 이로 당기고. 어, 저기요?
아, 아까,
바닥 쓰면 안 되죠. 아, 타워 진짜 왜 자꾸 나만 때려. Q 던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전 빠졌고
도전이라고 환영하라.
아, 그만. 아, 내가 미안해.
이즈리얼 없어지고 슬로우 걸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충 해도 십 킬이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빠지자. 하나 더 잡고 싶다.
나의 아버지 황태하를 위하여.
뭐가 갈까? 인피 갈까 이번에? 인피 가도 되겠지? 히드라 안 가고 인피 가봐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인 저들을 지켜라.
잘 컸으니까 인피 가봐야지.
야, 근데 스택도 좋지 않냐?
네?
스택기.
좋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 와봐.
아, 탈론 도망갔어.
욕먹자. 탈론 거기 있다. 약 올린다. 갈, 나 가고 있어. 아, 서렌이네.
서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야.
승리!
난,
재미가 없다. <laughs>
난 그래도 즐겁긴 한데, 어,
이기니까 즐겁죠. 딜량 일 등이네.
얼마 만에 연승하는지 모르겠다.
딜.